네, 제가 바닥에 앉아도 돼가지고 여기 내 자리에 와가지고 앉아서 찍어. 아니, 진짜 나 바닥에 앉아봐.
아, 괜찮아요.
아니, 너무 흔들릴 것 같아.
아, 진짜 괜찮아요.
앉아서 찍어, 앉아서 찍어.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아니.
죄송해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무척 아름다운 공주님들과 멋진 왕자님들이 살았어요. 이들은 각자의 왕국에서 바쁜 나날을 보내다가도 모두 모일 수 있는 화목한 만찬 자리를 가지고는 했죠. 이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평화로운 자리였어요. 아니, 적어도 첫 발을 내디딜 때까지는 그렇게 생각했죠. 오늘 밤 이 홀에서 어떤 일이, 어떤 운명이 펼쳐질지 우리는 상상도 못한 채로요. 그러나 이 순간부터 동화의 엔딩과 함께 멈췄던 우리의 이야기는 다시 흘러가기 시작했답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이 놀라운 이야기를 따라가 볼까요? 모두들 정말 오랜만이에요. 저희가 가장 늦었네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어서들 앉으세요.
어서와요, 플로리안.
오랜만입니다, 라푼젤.
오늘 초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벨.
아, 천만에요. 편히 즐기다 가세요.
저희 왕국에서 준비했을 때보다 만찬의 규모가 더 큰 것 같은데요?
물론 저희는 그중에서 가장 작은 방으로 초대했던 거였지만요.
차밍.
아, 아니에요. 그때도 충분히 잘 즐기고 갔었는걸요.
이야, 이렇게 으리으리한 부서는 또 처음 와보네요. 그렇지 않아, 라푼젤? 저 구석 좀 봐. 옛날에 내가 볼래.
유진, 그런 얘기는 이제 그만하기로 했잖아. 약속 지켜.
예, 알겠어.
유진은 마치 궁전에 처음 와보시는 사람처럼 놀라시네요. 벨, 정말 기쁘시겠는데요?
사실 두 분 다 이런 위치에 오른 지는 얼마 안 되지 않았습니까? 유진 씨야 뭐 이런 일이랑 워낙에 관련이 없으셨던 분이기도 하고.
뭐 그런 셈이기도 하죠. 제 생에 몇 안 되는 일일 텐데 오늘 마음껏 즐기고 가야겠네요.
아 참, 오늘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아요. 만찬을 계획하고 준비한 사람이 바로 저와 백설공주니까요.
여러분, 오늘 저희 왕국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만찬의 메뉴를 준비해주신 백설공주와 플로리안 왕자에게도 기쁜 마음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이거 자스민 차인데 이게 불면증에 좋다고 하거든요. 따라드릴까요?
아, 전 괜찮아요.
저도 이따 커피를 한 잔 마실 생각이라 차는 안 주셔도 됩니다.
네. 신데렐라, 차 필요해요? 이 차는 쓰지도 않고 마시는데. 유진, 차 마실래요? 이거 자스민 차인데.
불면증에 좋은 차 말이죠? 네, 여기요.
라푼젤도 차 필요해요?
아, 전 안 주셔도 괜찮아요. 마음만 받을게요.
따뜻한 라푼젤 고마워요.
백설공주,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우리한테 그런 장난까지 칠 필요는 없어. 어서 일어나.
식사가 식어가니 어서 드세요.
그 차가 그렇게 맛있던가요, 백설공주? 저도 진작에 좀 받을까 그랬나. 좀 따라주시겠어요?
백설공주?
뭐 지금 갑자기 뭐 하는 일이야?
내가 가볼게요. 숨을 쉬지 않아요, 백설공주가.
아니야, 거짓말하지 말아요, 차밍. 백설공주가 갑자기 왜?
분명 차를 먼저 한 잔 마시곤 곧바로 쓰러졌어요. 혹시 차에 문제가...
차에 독이 들었다고요? 그럴 리가요. 이 차는 제가 직접 가져온.
마시지 마, 유진!
아니야, 거짓말하지 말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백설공주, 왜 이렇게 갑자기...
백설공주의 일은 정말 유감입니다. 무엇보다도 플로리안 씨의 마음을 저희가 어떻게 헤아릴 수 있을까요?
갑자기 차를 마시곤 죽다니 여긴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다들 이만 나갑시다.
잠깐, 더 이상 움직이지 말아요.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
여기서 나가면 뭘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지금 여기서 움직이는 것은 위험해요. 백설공주는 먼저 차를 한 잔 마시곤 곧바로 쓰러졌잖아요. 이 안에 범인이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맞아요, 신데렐라. 그러니 우선 자리에 앉아요.
지금 저희를 의심하는 겁니까? 누가 또 쓰러질지도 모르니 일단 밖으로 나가서 이야기를 하자는 말씀.
아무런 근거도 이유도 없이 이 자리를 떠나겠다는 당신들을 제가 어떻게 믿죠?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가 용의자예요. 피해자는 백설공주고 나는 백설공주의 남편 플로리안 왕자입니다. 나는 범인을 잡아내야 할 의무가 있어요.
벨이 말한 것처럼 백설공주는 차를 마시고 그 즉시 쓰러졌어요. 다들 봤죠?
그 상황과 알아차릴 틈도 없이 쿵하고 쓰러졌죠.
백설공주는 분명 모두에게 차를 권했어요. 심지어 제 자네는 직접 따르기까지 했죠. 여러분, 저는 백설공주가 차에 대한 이야기를 모두 마친 후에 함께 마셔볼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 누구도 차를 마시지 않았어요. 대체 왜죠?
제 머리를 좀 봐주세요. 이렇게 엉켜있는걸요? 머리를 정리하던 참에 차를 권하셔서 미처 받을 수가 없었을 뿐이에요.
머리를 꼭 그때 빗었어야 했던 거예요?
그건 그냥 우연이죠. 그런 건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아요, 플로리안.
아, 맞아요. 그리고 전 정말 자스민 차를 좋아하지 않아서 받지 않은 것뿐 그 안에 뭔가 들어있으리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거절했습니다. 애초에 플로리안 당신 말고는 아무도 차를 안 받지 않았나요?
백설공주는 유진에게도 차를 따라줬어요.
하지만 저도 플로리안과 마찬가지 이유로 저도 마시지 않았죠. 직접 준비해주신 공주님의 말씀을 마시기 전에 듣고자 하는 건 당연한 일 아닌가요?
그렇게 가볍게 말하지는 말아요. 모두가 틀린 말을 하는 것도 아닌데. 그러고 보니 신데렐라, 당신은 왜 차를 마시지 않았죠?
전 원래 차를 좋아하지 않아서 마시지 않았던 것뿐이에요.
뭐 그럴 수는 있죠. 그런데 왜 백설공주가 쓰러진 자리를 빠르게 뜨려고 한 거죠? 그리고 어떻게 사람이 쓰러졌는데 그렇게 무관심할 수가 있죠?
무관심했던 건 아니에요. 저도 백설공주가 쓰러졌을 때 크게 놀랐어요. 하지만 전 정말 제가 이 자리에 있으면 위험할 것 같아 나가려 한 거예요. 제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온지 아시잖아요. 이 일이 제게 해가 될까 두려웠어요. 이 일 때문에 제 권력과 명예가 쓰러진다면 책임질 수 있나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신데렐라는 백설공주가 쓰러졌을 때 정말 눈물 한 방울조차 흘리지 않더군요.
사람이 쓰러졌다고 꼭 눈물을 흘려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의 그 논리대로라면 유진도 충분히 범인이 될 수 있어요. 백설공주가 쓰러졌을 때 눈물을 보이지 않았던 건 유진도 마찬가지라고요.
맞아요. 저도 봤습니다. 게다가 저자는 우리처럼 왕자 출신도 아니에요. 유진은 원래 도둑이었다고요.
와, 진정해요. 여기서까지 우리가 출신을 따져야 할 이유가 있나요? 내가 왕자 출신이 아니라고 범인으로 지목당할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까지 출신으로 범인을 따지면 곤란해요.
출신이 어떤지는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자가 도둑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유진은 엄청난 수의 경비병들을 뚫고 성에 잠입해서 왕국의 보물을 훔쳤던 사람이에요. 심지어는 현상수배까지 붙었던 그런 도둑인데 이 정도 독살쯤은 그에게는 식은 죽 먹기였을지 모르죠.
그래도 난 도둑질에서 손댄 지 오래됐어요. 라푼젤가 그런 뒤로는 그런 일을 단 한 번도 벌인 적이 없다고요. 근데 이렇게 라푼젤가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제가 무슨 일로 그런 일을 벌이죠? 전 그녀에 대한 질투심도 원한도 없는데?
유진, 그만해.
여보, 왜 그래? 지금 설마 지금 나 의심하는 거 아니지? 나 정말 아니야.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왜 백설공주가 그 차를 마시고 죽었는지 알아내는 게 제일 중요한 일 아닌가요? 지금 누가 차를 안 마셨는지 따져봤자 뭘 할 수 있느냐 말이에요.
누가 차를 안 마셨는지가 중요하지 않다니요, 유진? 그건 백설공주를 죽인 범인을 알아내는 가장 확실한 실마리가 될 수 있을 텐데요. 백설공주를 죽인 범인만 알 수 있다면 그녀가 죽은 이유쯤이야 쉽게 추궁할 수 있으니 왕자들처럼 얌전히 계세요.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범인을 찾아서 똑같이 처형하는 것 아닌가요?
맞습니다. 저자는 차 받고도 거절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저희야 모두 예절 교육을 받지 않았습니까? 차를 거절하는 것도 일종의 예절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근데 저 도둑놈이 그딴 걸 알고 있긴 하겠어요?
미안하지만 차밍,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출신에 대한 언급이나 유진에 대한 호칭을 도둑으로 칭하는 건 유진에게 매우 무례한 행동입니다.
그렇습니다. 매우 무례해요. 심지어 차밍은 이미 날 범인이라고 확신하고 있어요. 그건 정말 말도 안 된다고요.
유진! 목소리를 낮춰요. 그리고 정말 범인이 아니라면 차를 받고도 마시지 않은 이유는 뭔지 우리에게 설명하세요.
그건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게 무슨...
기억이 나질 않는다니 무슨 그런 황당한 말을. 유진은 백설공주의 차에 독이 든 걸 알고서 그녀가 마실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백설공주를 죽이고 자신은 살기 위해 그런 겁니다.
벨, 왜 그런 겁니까? 우린 아직 독이 차에 들었던 것일지 컵에 묻었던 것일지 모르고 있어요. 그렇게 섣부르게 판단하는 것은 이 상황이 나아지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지금 내 판단이 섣부르다고 한 거예요? 급박하고 긴장된 상황에서 빠르게 사고하는 것이지 섣부른 게 아닙니다, 플로리안. 그리고
네.
백설공주를 죽인 범인을 찾아내서 그녀가 억울하게 죽은 걸 되갚아주는 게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이라고요.
맞는 말이죠. 이렇게 된 거 당장 유진을 포박합시다. 아니, 이렇게 된 거 더 말할 필요도 없어요. 당장 저자를 처형해야 합니다.
제 생각에도 그러니까 범인이 만약 이 안에 있다면 빨리 죗값을 치렀으면 좋겠네요.
뭐라고? 라푼젤! 당신 지금 그 말 무슨 뜻으로 한 거야?
<laughs> 아니, 이 정도면 범인은 거의 다 확정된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여기 있는 모두가 자네를 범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유진?
아니, 무슨 소리야. 나 정말 결백하다고.
아니, 그 말을 어떻게 믿겠나? 당신이 가장 믿고 있었던 아내마저 자네를 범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라푼젤이 그럴 리 없어. 내 아내는 나를 항상 사랑하고 믿는다고.
평소에는 그랬을 수 있죠. 근데 지금도 그런가요? 어쨌든 지금까지 나온 근거들로 봤을 때는 유진이 가장 강력한 범인으로 몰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 뭘 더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요?
자꾸 이런 식으로 나 의심하는데 나 정말 아무것도 안 했어. 그리고 오히려 누구처럼 차에 독을 탈 만큼 음흉한 사람은 여기 차미씨 말고 없는 것 같은데?
당신 지금 말 다 했어? 이렇게 궁지에 몰아도 아무런 근거도 없이 사람을 몰아가다니.
계속 좋게 좋게 말하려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네. 내가 백설공주를 왜 죽여? 심지어 라푼젤이 나를 등지게 만든 원인도 바로 너 때문이잖아.
말이 하나도 안 통하는군. 변명 그만하고 어서 자백해!
그만! 제발 그만해! 제발 뭐가 중요한지 다시 한 번만 생각해보란 말이야!
이렇게 유치해서야. 백설공주를 죽인 범인을 찾아서 그녀의 억울한 죽음을 되갚아주는 거예요. 백설공주의 목숨을 앗아간 끔찍한 살인사건의 범인은 유진, 당신일 것이고요.
그렇게 마치 다 아는 양 떠들지 말아요, 벨. 더는 들어줄 수가 없네요.
벨, 지금 당신 스스로에게 너무 빠져있어요. 계속 그런 탐정놀이가 하고 싶다면 한두 명 정도는 더 용의선상에 두는 게 논리적이라고요.
일리 있는 말일지도 모르겠네요. 라푼젤, 유진에게 무언가 들은 거라도 없을까요?
아니, 그게 지금 무슨 소리예요? 제가 어떻게 백설공주를 죽여요? 전 아무것도 몰라요. 오히려 지금 가장 의심스러운 사람은...
플로리안, 당신은 왜 백설공주를 죽인 범인이 아닐 거라고 우리가 확신해야 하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평소에 백설공주와 플로리안이 서로 어떤 사이였는지 우린 알 수 없는 부분 아닌가요? 플로리안, 당신이 지금까지 계속 무언가 회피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당신들은 지금 내가 내 아내 차에 독을 타 죽였다는 말입니까?
오늘 만찬과 차를 준비한 건 분명 당신이었어요. 당신이 남편이란 이유만으로 우리가 당신을 의심해서는 안 되는 건가요?
완전히 정신이 나갔군요, 벨. 오늘 만찬을 계획하고 준비한 사람은 바로 나지만 여긴 분명 벨, 당신의 집이죠. 그래, 처음부터 독을 탄 사람을 찾는다고 하면 벨, 당신을 떠올렸어야 했는데!
플로리안의 말도 일리가 있습니다. 벨, 당신이야말로 누군가를 계속해 몰아가면서 의심에서 벗어나려고 했던 건 아닙니까?
우선 플로리안이 백설공주를 죽이지 않았다는 증거를 우리에게 설명하는 게 먼저 아닌가요? 그 전까진 내가 아니라 플로리안을 의심해봐야 하는 게 맞고요.
아니, 하지도 않은 일에 증거를 어떻게 보여줍니까? 나한테 그랬던 것처럼 플로리안을 이번에 몰아가는군요.
다들 진정하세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범인 찾기지. 이렇게 서로 싸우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얘기예요? 네?
범인을 찾고 그자에게 똑같이 벌을 내려야 정의로운 거죠.
범인을 찾고 싶은 겁니까? 아니면 그냥 누군가를 죽이고 싶은 겁니까? 벨, 그렇게 정의를 좋아하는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진정한 범인 찾기인가요? 여러분, 지금 벨이 하고 있는 건 그저 이 모든 책임을 떠맡아 스스로 독이 든 차를 마저 마셔줄 희생자입니다. 벨은 스스로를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믿을지 모르겠지만 결국 자신의 안위를 먼저 챙기는 다른 사람들과 다를 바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뭘 어떻게 하자는 얘기죠? 플로리안, 자기 안위를 먼저 챙기는 다른 사람들과 플로리안 당신은 좀 다른가요? 플로리안은 지금 자꾸만 본질을 흐리고 있어요. 중요한 건 백설공주를 죽인 범인을 찾고 그녀의 억울한 죽음을 되갚아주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플로리안은 자꾸만 도망치려 하고 있어요. 내 말은 틀리지 않았다고요.
제발 그만 좀 하십시오, 여러분. 이 상황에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일치해야 할 것은 품위란 말입니다. 품위. 벨, 플로리안, 이 고귀한 왕국의 왕자와 공주인 여러분, 제발 자리에 맞게 행동하시고 서로 싸우기보단 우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하자는 말입니다.
잠깐, 던 시간이 없어요. 다들 투표합시다. 각자 자신은 범인이 아니라고 잡아떼기만 하니까 각자 입장을 들어보고 누가 범인이라고 생각하는지 투표하면 다 해결될 일 아닌가요?
투표라니 좋은 생각이네요. 모두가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그게 정말 괜찮을까요? 조금 더 생각해봐야 할 것 같은데.
저는 투표에 동의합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공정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거예요.
나도 동의해요. 모두 의견을 반영하는 건 중요하니까. 벨? 그럼 당신도 투표에 동의하죠?
아니요. 전 투표하고 싶지 않아요. 플로리안은 제가 이 악몽을 죽음으로 끝내줄 무고한 희생자를 찾기에 바쁘다고 말했었죠. 하지만 누가 지목될지 뻔히 보이는 이런 투표야말로 그 억울한 목숨을 만드는 원인이 될 거예요. 그런 방식에 대해서 전 동의할 수 없어요.
하지만 가장 민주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투표에서 지목당할 만한 사람이었다면 애초에 범인이었을 가능성이 크니까요.
차라리 토론을 계속해요. 그래야 제대로 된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거예요.
왜죠? 투표가 더 합리적이지 않나요, 벨? 혹시 당신이 범인이라서 그런 거야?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저는 그저 우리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결정을 내리길 바랄 뿐이에요. 이렇게 갑작스러운 투표는 누군가의 의견은 반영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왜 그렇게 투표를 두려워하는 거죠, 벨? 우리에게 뭔가 숨기고 있는 거라도 있는 건가요? 찔리는 게 있기라도 한 듯한. 당신의 그런 태도가 스스로를 점점 더 수상하게 만들고 있잖아요.
던 시간이 없어요. 이젠 결정을 내려야 해요. 다들 투표합시다.
안 돼. 혹시라도 투표를 해서 내가 지목되면? 전 이렇게 죽어버리고 싶진 않아요. 우리가 이렇게 빨리 결정을 내리는 건 옳지 않다고요.
벨! 우리는 투표를 통해서라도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그게 모두를 위한 길이죠. 우리가 함께 결정을 내리면 그게 곧 최선일 거란 말입니다.
전 결정을 마쳤어요. 투표하겠어요. 뭔가 이상해. 벨, 당신의 반응이 너무 과해. 이대로면 벨이 모두에게 지목받는 건 시간 문제일지도 모르겠는데. 너무 긴장하지 말아요.
지금 나에게 뭘 하고 싶은 거죠?
아플 새도 없이 쓰러졌던 거 봤잖아요. 괜찮아요. 당신이 말했잖아요. 범인은 독이 든 차를 마시기로.
전 범인이 아니에요.
<laughs> 백설공주가 쓰러진 장소는 벨의 집, 이 컵도 벨의 컵. 누구 하나 범인으로 몰아세우지 않으며 그렇게나 불안해하고 안달이 났던 사람도 벨. 투표를 하자니 범인으로 몰릴까봐 그렇게 불안해하던 사람도 벨. 당신이네요? 나는 처음부터 벨이 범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지금도 믿어 의심치 않고요.
난 이 차를 마셔야 할 이유가 단 하나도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얼른.
내가 오늘 당신들을 몰아가면서 강하게 말했던 것은 인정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당신들이 날 몰아갈 자격이 있나요? 오늘 편을 바꿔가면서 자기 입장만 챙기던 건 오히려 당신이었어.
벨! 제발 제발 시끄러워요. 지금 나만 당신을 몰아가나요? 우리 모두가 당신을 범인으로 지목했어요. 대체 지금 무슨 말이 더 필요한 거죠?
나라고 안 그랬다는 건 아니지만 오늘 이 자리에선 플로리안도 신데렐라도 그 누구 하나 추악하지 않았던 사람이 없어요.
네, 당신은 절대 정의로운 시민이 아니에요. 마지막까지 헛된 사람 짚고 넘어지는군요.
오늘 이 자리에선 누가 가장 못되게 굴었는지 다들 알잖아요? 라푼젤이야말로 방금 전까지 제 편을 들면서 유진을 몰아세웠어요. 이 여자는 자기가 불리할 땐 자기 남편까지 버릴 만큼 자기 이익만 쫓는 여자라고요. 정 범인 찾기 투표를 하려거든 난 라푼젤에게 투표하겠어요.
그래요, 벨. 궁지에 몰리니 투표가 가장 공평한 선택지라는 걸 깨달았나 보군요. 난 벨에게 투표하겠어요. 차밍, 신데렐라, 플로리안 모두 모두 벨에게 투표할 거죠?
그렇게 말하지 말아요, 아직!
난 아직 투표를 하지 않았어요, 라푼젤.
아무렴요. 그리고 오늘 내가 유진을 몰아갔던 건 전부 당신의 꾀에 넘어가 그랬던 거였어요. 가엾은 라푼젤은 그저 벨의 계략에 빠져 넘어간 불쌍한 피해자에 불과하다고요. 내 말에 유진이 상처를 받았다면 유감이지만 유진이 그런 것 하나 이해 못해줄 남자로 보이나요? 유진, 그렇게 쳐다보지 마. 나야, 네 사랑 라푼젤. 나쁜 건 내가 그동안 한 번도 변한 적 없단 건 당신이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잖아. 나쁜 건 저년의 혓바닥이지. 내가 아닌 걸 당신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잖아.
역겨운 소리 하지 마라, 라푼젤.
유진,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그 더러운 입으로 내 이름 부르지 마. 라푼젤은 오늘 이랬다 저랬다 여론이 기우는 쪽에 붙기만 했어요. 심지어 나를 버리면서까지. 라푼젤은 기회만 보인다면 그 누구든 쉽게 팔아넘길 사람이라고요.
그렇게 말하지 마. 내가 전부 얘기했잖아. 벨이 속고 속인 거라고. 당신들도 지금 벨에게 속고 있는 거야.
맨 처음 그 누구보다도 나를 열심히 몰아갔던 것도 라푼젤이었죠. 사실 라푼젤은 처음부터 범인을 찾을 생각이 없어요. 그저 이 상황을 빨리 흘러 넘어가려고 했을 뿐. 정말 다들 못 봤어요? 백설공주가 쓰러져 다들 슬퍼할 때조차 라푼젤은 억지로 눈물을 흘렸다고요. 모두를 속인 건 라푼젤이에요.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신데렐라. 백설공주가 쓰러졌을 때 그 누구보다 슬프게 운 사람은 나야. 그리고 그동안 무시당하던 백설공주를 따뜻하게 대한 사람이 바로 누군데? 바로 나라고!
전 라푼젤에게 투표하겠어요. 라푼젤의 의도대로 벨이 독이 든 차를 마시고 죽는다면 그건 백설공주가 죽은 모든 사건과 맥락이 일치하니까요.
우리가 이렇게 싸우게 된 건 전부 라푼젤이 신데렐라를 범인으로 몰아가서 생긴 일이었어요. 정말 이 싸움이 백설공주를 위한 싸움이라고 생각해요? 난 더 이상 라푼젤의 태도와 행동을 보고 싶지 않아요. 나도 라푼젤에게 투표하겠어요.
저도 라푼젤에게 한 표.
다들 그런 식으로 몰아가지 말아요. 난 절대 범인이 아니에요. 내가 전부 얘기했잖아요. 벨이 전부 속인 거라고. 난 절대 범인이 아니에요.
라푼젤? 이젠 누가 범인인지 봐요. 언제까지 우리를 뒤에서 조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투표로 결정된 범인 라푼젤 당신입니다. 자, 어서 컵을 들어 올려요.
당신이 앉은 그 의자도, 당신 앞에 놓인 그 차도 다 당신이 자초한 일이에요. 어서 마셔요!
어서 마셔요!
마셔!
마셔요!
제발, 제발 다들 한 번만 더 생각해봐요. 유지, 나 아니야. 나 범인이 아니야.
어서 마셔, 라푼젤.
바보 같은 왕자와 공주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자기들이 누구에게 속고 있는지조차도. 밤이 깊어갈 때까지 사람들은 그저 서로를 범인으로 몰아세우는데 바빴어요. 그래서 진짜 범인을 잡았을까요? 그럴지도 몰라요. 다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다면 이제 우리는 모든 게 해결된 것처럼 믿고 있다는 것. 멍청한 라푼젤이 차를 한 입에 꼭 들이켰으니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화를 낼 필요도 슬퍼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진짜 범인이었는지 아니면 무고한 또 하나의 죽음 뒤에서 누군가는 미소 짓고 있을지도. 아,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 지을 때가 된 것 같군요. 그 뒤로 왕자님과 공주님들은 아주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와, 배우들의 기가 막힌 연기 실력에 괜히 등골이 오싹해지는 기분입니다.
그러니까요. 잔혹동화라는 아이디어도 아, 네.